네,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저명한 어, 애널리스트 톰리가 어, 그들의 회사에서 내부적으로 비트코인이 내년에 상반기에 육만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내부 전망 문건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은 천팔백에서 이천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차트를 보면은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십이만 육천백구십칠 달러에서 정점을 찍고 월봉 기준상 어, 지지라인에 지금 안착을 했습니다만은 이것이 무너질 경우에 육만 달러까지 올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급하게 고점에서 살 필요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장기적으로 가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하락이 있어줘야만이 급반등이 있는 것이죠. 자, 이더리움 또한 사천구백오십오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 에, 이와 같이 지지라인 근처에 있습니다만은 떨어지면은 정확하게 천팔백에서 이천 달러까지 올 수 있음을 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라인에 왔을 때는 멋진 반등의 타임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잘 참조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의 측면에서도 여러분들 조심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보수적으로 봐서는 비트코인은 육만 달러, 또 이더리움은 천팔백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 감안을 하시기 바랍니다.